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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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쑥. 음, 내 팬아트가 있어.
형 여자였어.
아니. 아, 인생, 인성님.
만세. 내다버린 십구 개월 아니라고 증명해줘.
아니에요. 당신은 저희와의 십구 개월 차.
일.
어, 파이터를 선택하래요. 헉, 욕해. 우와! 아! 와! 아! 아! 아, 이거 가도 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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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지금 이게 문제야, 그냥.
돈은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든다. 병 따면 만원.
아, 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열렸어, 잠깐만. 안 줘도 돼요. 안 줘도 돼, 잠깐만. 채팅창이 안 보이니까 살짝 아쉽다. 뭐야, 팬티야? 아, 우주 카라멜, 카멜레온을 손에 넣었습니다.
어차피 이중자동 있는 거 물면 어땠단 거잖아.
아, 그거 타고 싶다.
그래서 문제. 왼발로는 엑셀, 오른발로 브레이크를 사용한다. 예, 아니요.
진짜 뭐지? 왼쪽이 기어고 오른쪽이 브레이크 아니야? 아, 기어래. 왼쪽이 엑셀, 오른쪽이 브레이크. <laughs> 맞지, 맞지, 맞지. <laughs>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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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 이거, 이거 확신해, 확실이야. 야, 독일은 맥주보다도 그 뭐지? 혼, 혼탕으로 유명하대, 혼탕. 아, 근데 나도 갈 자신이 없다. 아, 진짜 혼탕이 그렇게 유명하대. 혼욕. 아, 왜 이런 걸 알지, 내가? <laughs> 아, 진짜야. 어. 대만이 여기 있어요. 대만이 왜 여기 있어요? 대만 저기 아니에요. 저, 저쪽 일본 오른쪽 아니었어. <laughs> 어.
크림 꺼내서 급하게 바를 그제야 뽀예. 어, 선크림 바르면 존나 뽀예 yeah. 친구들 겁나게 크고 한 오 퍼센트 빡빡 빡빡. 매끈한 맞박을 보면 나 맘이 아파.
많이 났어!
니들은 머리 안 빠질 것 같냐 새끼들아?
아, 아,
옷 입다 빠지고 샤워하다 빠지고 머리 맨날 빠져. 탈모는 시작됐어. 삭발 가자. Let's go. 모근들아 미안해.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.
미안해.
대머리가 되고 있어. 오케이, 머머리가 되고 있어.
이리저리 치고 또 망가질 때쯤 지쳤어 나.
미쳤어 나. 떠날 거야 다 비켜. I fly away. Take me to London, Paris, New York City를 아름다운 이 도시에 빠졌어 나. I'm like a bird, bird 날아다니는 새처럼 난 자유롭게 fly, fly 숨을 쉬어.
Take me to London, anywhere 어디든 답답한
이곳을 벗어나기만 하면 shining light, light 빛나는 마이어 fly, fly 숨을 쉬어.
자유롭게 어, 어.